생각하고 인내하여 받으라, 생각하고 인내하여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는 이 과거와 관련해서 첫 번째 동사인 생각하라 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동사인 히브리어 10장 36절에 이 미래와 관련된 너희가 받기 위함이다 라는 이 단어와 현재와 관련되어 있는 인내하라는 이 단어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너희가 받기 위함이다 라는 이 단어는 그 헬라어 원어로는 그 코미세스테라는 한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말로 이 번역하면서 너희가 받기 위함이라 라고 이렇게 번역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그 현재가 이 고난을 수반하고 있다면 미래는 이 받음을 수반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 지금 사고 나중에 지불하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필요한 것은 이 빚을 지더라도 저 카드로 지금 사고, 그리고 그 대금은 나중에 이 갚으면 된다, 나중에 지불하면 된다라는 것이 이 세상적인 그러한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이 그리스도인은 지금 희생하고 나중에 받아라라는 그러한 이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세상적인 이 방식과 정반대의 그러한 방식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고 나중에 지불하라, 이러한 방식과 지금 희생하고 나중에 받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인들에게 요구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이 믿음이 그 미래를 이렇게 지향한다라는 것은 히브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예비되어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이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현재 다가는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이렇게 지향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담대함을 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높은 줄 위에서 이 서커스 단원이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높은 줄 위에서 공연하면서도 이렇게 담대하게 공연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아래에 이 그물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 높은 곳에서 떨어진다 할지라도 이 그물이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높은 줄 위에서도 이 담대함을 가지고 이 공연을 할 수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이 이 고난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는 것은 그 미래에 대한, 즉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런 미래에 대한 확실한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그런 확실한 이 지식의 소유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들에게 이 용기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에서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사실은 순교에까지 이렇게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지역이 실질적으로 많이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 사자밥이 되고 십자가에 매달려 불에 타는 그 죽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이 순교의 이 담대함을 가지고 이 배교하지 않았던 그 믿음의 근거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땅에 있는 이 장막집, 저 지금 입고 있는 이 육신이 이렇게 무너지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저 하늘의 영원한 집이 있다. 저 이 썩을 몸과 비교되지 않는, 썩지 않는 그런 신령한 몸이 있다라는 그런 이 미래에 대한 확실한 이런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담대히 이 순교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날도 이 이슬람 지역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 순교의 각오가 있지 않고서는 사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거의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늘에 있는 이 영원한 집, 비록 이 땅에 있는 이 장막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하늘에 나를 위해서 영원한 집이 있다라는 그런 확실한 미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담대함을 소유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그 그리스도인들은 이 미래에 받을 이 복을 그 현재의 고난 가운데로 끌고 올 수 있는, 그리고 그러한 것을 인내의 능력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미래에 받을 그 복을 지금 현재의 이 고난의 순간 가운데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7장 16절 그 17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그 의도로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 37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37절 말씀해 보시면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예수님께서는 미래에 오실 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그 실질적으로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하늘로 올라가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에게로 다가갈 수 없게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다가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요한복음 16장 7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땅에 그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있을 때는 이 공간의 제약을 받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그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 땅에 임하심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와 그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영원토록 성도들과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는 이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서 오고 계시다는 그러한 것을 확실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37절 조금 전에 읽어보셨지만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않는다. 반드시 주님께서는 심판의 주로서 재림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우리 성도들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실제적인 그러한 위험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것은 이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히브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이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저 유대 사회에서 쫓겨나는 그런 고통이 있었고 또 경제적으로 또 그 인간적인 그런 모든 관계 면에서 이 단절되는 그런 고통 가운데서 다시 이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이런 상당히 많은 그런 유혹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유혹에 대해서 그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 잠시 잠깐 후면 주님께서 오시고 지체하지 않으신다라는 이 말로서 다시 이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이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돌아가지 말도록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이 위험이라는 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또 그 유대 사회에서 이런 그 이 배척을 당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가장 그 실질적인 위험이 아닌 것이고, 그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 가장 큰 위험이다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히브리서 기자는 그 36절 말씀에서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현재 이 고난 가운데서 인내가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미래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중요한 동사는 이 현재와 관련해서 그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그 히브리서 10장 이 36절 상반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성도에게 있어서 이 인내라는 것은 미래의 이 받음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즉 현재의 인내는 미래의 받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께서는 이 달란트의 비유를 통해서 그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그 하나님의 이런 큰 것을 맡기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즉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현재의 작은 일, 즉 지금 현재 우리 성도들이 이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겪게 되는 그러한 이런 고난이라는 것은 사실은 작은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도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미래의 이 받음, 즉 성도가 미래에 받는 것은 지금 현재에 당하는 우리의 이 고통에 비하면 그 말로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 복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에 대해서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해 보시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욥의 인내가 무엇입니까? 현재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극심한 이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비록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자신이 태어난 날을 부정하고 싶은 그러한 하나님 앞에 하소연, 이라는 그러한 가정이 있었지만 그래도 욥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지금 걸어가는 이 환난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이 불순물이 전혀 없는 그런 정금과 같은 사람으로 자신이 세워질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이 고통 가운데서 앞뒤 좌우 아무리 살펴보더라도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이런 막연한 고통 가운데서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내가 가는 길을 다 알고 계시고 이러한 길을 통해서 내가 정금 같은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게 될 것이다. 즉 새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인내, 즉 이러한 인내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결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욥의 고통은 욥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애매한 고통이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기 때문에 저 천국에서 천상에서 하나님과 사탄과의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욥이 이런 고난을 겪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욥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왜 이러한 고통을 받아야 되는지 아무리 생각해 보더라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내가 이 욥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이러한 고통을 받을 그러한 죄를 짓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러한 고통을 받느냐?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게 죽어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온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그러한 삶을 사는 것 무슨 그 필요가 있느냐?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으라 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욥이 당하는 그런 고통에 대해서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욥은 인내하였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미래의 받음에 그러한 역사를 일으켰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믿음 안에서 인내하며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삶 가운데 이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구원은 무엇으로 증거됩니까? 바로 열매를 통해서 입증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스 핑크 목사님은 이에 대해서 지옥의 자식처럼 살면서 나는 천국을 향해 가는 중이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품는 것보다 더 해로운 가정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열매를 전혀 맺고 있지 않으면서 마치 자신이 구원받은 사람처럼 천국의 시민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 이것보다 더 해로운 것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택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목표를 이렇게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은혜의 방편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 안에서 오래 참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래 참기 위해서 성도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성찬과 세례에 참여하고 기도로 하나님과 매일 끊임없이 교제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렇지만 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 단절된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다시 하나님과 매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먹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만이 영원한 이런 생명의 능력을 삶 가운데서 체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능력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이 있다는 것은 이 살아있다는 것이죠. 즉 생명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무엇인가 맺힌다라는, 즉 열매가 맺힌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반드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런 열매가 맺히는 그러한 삶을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38절 말씀은 그 인내에 대한 그러한 이 결론을 말을 하고 있는데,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이 앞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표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가 순간순간은 이 천국의 잔치를 이렇게 맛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어느 순간인가 그 고통은 없어지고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그러한 이 은혜를 순간순간 우리가 누릴 때가 있습니다. 그 바울 사도가 그것을 잘 보여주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그렇게 이 몸에서는 채찍을 맞음으로 인해서 피가 흘러내리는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어떻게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부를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이 겉에서 오는 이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속에서 일어나는 이 기쁨인 것이죠.
빌립보서의 주제는 기쁨입니다. 감옥에 있으면서도 감옥에서 편지를 썼는데 어떻게 기쁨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수 있었는가? 그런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직 성도들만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사람들만이, 즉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만이 그러한 것을 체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는 35절 말씀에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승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시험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시험이 없다? 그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인생은 이 고난의 연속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고난 가운데서도 그리고 조롱하는 세상 문화 가운데서도 견고하게 서는 그런 은혜가 위로부터 임하기 때문인 것이죠. 땅으로부터 오는 것은 이 세상의 조롱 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이 시험에 대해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위로부터 오는 능력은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가 과연 하루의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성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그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처럼 박해당하는 성도가 그 신앙의 이 포기를 거부하도록 이 세상에 이런 비방하는 그리고 조롱하는 문화 앞에서 견고히 설 때만이 우리가 승리를 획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인에게서 승리는 무엇인가? 저 박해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형제 자매 옆에 서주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승리의 삶이라는 것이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기쁨의 찬송을 부르는 것, 이것이 승리의 삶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성도의 믿음이 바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어떤 행위를 하더라도 내일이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놓은 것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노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내일의 상이 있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에 대해서 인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생각할 때에 미래의 이 받음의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36절 37절 말씀에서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사랑, 즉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어떤 상황 가운데, 즉 종일 이 주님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그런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바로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굳건히 이겨나가는 사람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현재 삶 가운데 인내하시고 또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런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며 믿음의 승리의 길 잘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